출애굽기 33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구원 계약을 세우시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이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구원 계약을 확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신뢰하면 될 텐데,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그 즉시 원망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금송아지와 같은 다른 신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계약 위반이었고, 계약 위반에 대한 책임을 구원의 반대인 죽음으로 갚게 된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이름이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계약 위반에 대한 책임을 묻지 말아달라고 애원했지만요, 계약 위반에 대한 책임은 분명했습니다. 확실했어요. 계산은 정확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우상을 예배하게 되면 지금과 같이 계약 위반에 대한 책임을 묻게 될 것인데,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모세의 반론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12절 말씀을 보면요, 모세는 하나님께 따지듯 말합니다. 하나님, 분명 이 구원의 땅 가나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계약으로 약속해 주셨는데, 그래서 저에게 이 백성을 인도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왜 저와 함께 보낼 자를 말씀해 주지 않으십니까? 모세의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동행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에 대한 약간의 서운함을 표현한 모세의 표현이었어요. 그러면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전에 이 구원 계약을 통해서 하셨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축복하신 말씀이죠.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약속, 아니 계약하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인용하여 하나님 앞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근거로 13절을 하나님께 말하는데, 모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계약대로 모세 자기가 하나님께 은총을 입은 자라면 마땅히 하나님께서 자기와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셔야 하는 것 아니냐며 하나님과의 이 구원 계약서의 내용을 근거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모세이죠. 물론 당시 모세가 하나님과 무슨 계약서를 작성한 것은 아니지만요. 하나님께서 한번 선언하신 약속은 분명한 법적 효력이 있고 책임이 있는 계약이었습니다. 동일하게 오늘 우리의 손에 들려서 언제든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모세가 주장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구원 계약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또한 간구할 때 이 구원 계약서를 근거로 오늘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에 말씀하신 대로 이 약속은 지켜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요, 우리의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계약서의 내용을 근거로 마땅히 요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모세에게 바로 이 자격이, 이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자격과 권리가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한 구원 약속에 대한 계약서임을 믿고 고백하십니까? 이 믿음이 우리의 구원을 더 확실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우리의 생각과 감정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마땅히 구할 것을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길이 멀다 느낄 때, 빛 되신 주 그 사랑의 빛 나의 가는 길 비추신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두운 근심 쌓일 때, 저 들풀도 하늘의 새도 하나님이 먹이신다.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 주는 살아계신다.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주가 돌보시네. 내 주는 살아계신다. 너의 형편하신다. 두려워 말라, 염려하지 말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두운 근심 쌓일 때, 저 들풀도 하늘의 새도 하나님이 먹이신다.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 주는 살아계신다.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주가 돌보시네, 돌보시네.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 주는 살아계신다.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주가 돌보시네. 내 주는 살아계신다. 너의 형편하신다. 두려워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 주는 살아계신다. 너의 형편하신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염려하지 말라.